괜찮은 착륙 지점이네.
땡후마스는 네가 든 게 낫지?
어디서 저런 템도 안 나오는 곳에 착륙하려고 했.
준비해. 들어간다.
아니, 순간 탈주하길래 저 새끼 혼자 다른 내린 줄 알았네. 아.
어디 간대 얘?
내 머리 위에 있다. 내 내리는 거 이제 못 믿겠다 이거겠지?
네 앞에 사람 있다. 어, 나 렉 걸려.
공격받고 있다.
어디서 이 새끼.
나 렉 개심해.
하나 잡았다.
좋아, 소문 안 날 테니까 싸움 무서워하는 친구 있으면 미리 말해.
한 명 죽였다.
나 렉 개심해.
기다려봐. 내 네 주변 어머 해줄게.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여기 있어.
나 핑이
사격 중. 장전 중.
250이 넘어.
이동 중. 발각됐다.
아, 여긴 링 아니군.
핑 개 높아.
좀 핑 좀 줄여.
어, 돌아왔다. 조금 돌아왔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이 머리 위에 적 있다.
안다.
장전 중. 실드 사용 중이다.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실드 충전 중이야.
꼭대기 2층에 저기 있다, 꼭대기에.
장전 중.
회복 안 해도 되겠어?
한 분대를 다 잡았다.
템이 없어요.
그래?
자비 따윈 없다. 장전 중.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어디 갔노, 이놈.
예.
한 명 올라가는 거 봤는데.
일로 와봐.
뒤졌나?
내 가진 모든 회복됩니다.
좋아요.
고맙군.
저 있다.
저쪽에 적!
여기 이보 실드다. 레벨 3이야.
적은 내가 다시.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적을 향해 이동 중. 발각됐다.
괜찮아. 치료만 좀 하고.
이 아래쪽에 파란 실드 있거든?
표적 처치 완료.
집 아래.
와, 저 황금실드 갖고 있네.
연기 좀 뽑아.
도와줘 간다, 이제.
공격받고 있어.
저기 나쁜 놈들이 있다.
아, 미라지.
또 한 명 쓰러뜨렸다.
미라지래. 방갈로르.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어딨냐, 저.
전설 확인. 한 건 더 해냈군.
장전 중.
장전 중.
방금 킬 리더로 승급했어.
한 명 죽였다. 이걸로 일보 전진이야.
핑 존나 튀네, 이거.
실드 충전 중.
가보다 봤자 없을걸, 먹을거.
없다고? 탄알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기다려.
탄은 또 제가 다 챙겼을걸.
실드 충전 중.
뭐 남아있냐?
샷건. 어.
그 아래 파란 실드 있을 거야. 밑에 층.
이 지역에 방어선을 수립한다. 적이다.
저기 있다고?
알았다.
존나 먼데.
그니까.
적을 향해 사격한다.
뭐 씨발 혼자서 게임 다 할라냐.
보디 쉴드가 여기 있어. 레벨 4야. 없으면 가져가.
쟤가 도망간 애구나. 나 탄알 없다, 하나도. 경탄 좀 있어?
뭔 하나 필요한데.
경탄?
경탄. 자, 내 절반이다. <laughs>
오케이.
아이 못 탔어.
매드무비 찍었던 거기잖아. 나 뭐 타고 날라갔더라, 저까지.
좋아, 친구들.
아, 날라갔지, 참.
다음 링 안에 있네.
어.
조금 진정해도 되겠어.
뭐 있어?
에 황금 실드. 나 안 입을 거야.
왜 애들 안 입어? 아, 최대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5단계 만들라고?
이쪽에 적이 있어.
Yes. 어디 적 보인다고? 저 새끼 또 언제 저기까지 갔냐?
사격 중.
아. 골치 아프네, 골치 아파 진짜.
목표가 쓰러졌다.
저 자꾸 땡기긴 하나 보네.
근데 존나 잘하네. 저러면 또 인정이지.
장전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혼자 가서 혼자 잡고 다니면 인정이지.
벌써 기대되지 않아?
빨리 붙어줘야겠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쉴드 충전 중.
올라올라나.
어이 씨발.
증폭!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목표가 쓰러졌다. 장전 중.
오케이.
던질게!
잡았어?
3번대를 잠깐만 기다려.
어.
쉴드 충전 중.
잘 싸우네.
야, 뭐 속도 개 빨라서 먹을 수가 없어요.
잠깐만, 치료 좀 할게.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4야.
내가 갔지.
아이, 경량인 줄 알았네.
아, 근데 중탄은 뭐야? 총이 없는데. 햄록 버스네, 심지어. 아, 씨.
잠깐 치료 좀.
난 챙겨놓기만 하자.
스핏파이어 여기 있어.
아, 저 있다.
중거리 제압 사격에 좋아.
재밌다.
풀파저 스피파이어 저 있네.
LMG는 내 인생 무기나 다름없다고.
우리 떨어지면 죽는다. 야. 저거 필요해.
어이, 가는 길 있네.
뭐 가다 부딪힌 거 아니지?
부딪혀서 떨어지면 개레전드인데. <laughs>
헤, 역시 총은 LMG가
난 이 새끼 따라간다 일단.
아, 풀템이라 파츠 필요 없겠네.
최고지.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아따. 진짜 바쁘다 바빠 진짜. 어잉.
응. 뭐 이리 찍어대는 거야?
저기 때 또 저 새끼 또 싸웠거든 저기랑.
사격 중. 표적 처치 완료.
알았다.
어디 있어 또?
또 근데 잡았거든.
그래?
처치 확인.
이 미친놈인가 진짜.
나 열심히 가긴 가고 있거든.
장전 중. 적 확인.
또 잡았거든.
하나 더 쓰러뜨렸다.
그래?
처치 확인.
이 티어 사람이 아닌가 보다.
애들도 근데 템이 좋진 않아 사실. 좀 많이 빈약하긴 한데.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쉴드 배터리 여기 있어.
어, 4단계다.
내가
확정타나. 이 사람.
내 거당. 와, 이놈 템이 좋네. 저 새끼 또 이동한다. 같이 가요. 미라지네. 여기 근처에 또 저기 있디.
확인.
사격 중. 공격받고 있어. 이동 중. 발각됐다.
동네 절반 남았다.
와, 이 새끼 또 이겼어.
다들 멋진 신발 신고 왔지?
주먹질에서 잡았는데? 뭐야?
이제
쉴드 충전 중.
개 패놓고 주먹으로 때렸네.
물 빨아야.
먹을 거 없다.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좋아.
저 새끼 혼자 킬 다 하니까 어시도 못 먹고 점수도 안 올라가요. 내가 좀 한 대라도 때린 상태에서 죽이면 좋을 텐데.
약간 최종 라운드에서 이기면은 시간 돈 주니까 그거라도 챙겨야지. 나 지금 마이너스 2점이야.
아, 그래? 같이 좀 싸워요, 같이.
복제기가 떨어진다.
이 새끼 티어는 어디일까?
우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럼 매칭 브론즈 4tier.
예. 아, 원래 티어. 실력 티어.
음.
혼자 1대2도 쌉 가능인 친구거든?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항상 일반 게임에서 놀다가 랭크 처음 돌려봤나 보지.
아, 그건 그런 것 같아. 지금 브론즈가 서서 싸운 놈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저쪽에 한 놈 보인다.
난,
게이트 연 거야 저거?
어디?
니 핑 찍어주고요. 어, 있네.
물론.
여기 점프 패드.
저 새끼가 전투광이라서 EMP 쓰면 민폐겠지.
우리 팀 안 맞출 정도로 매기면 되지.
적을 향해 사격한다.
충격받고 있어.
장전 중.
한 명 다운.
한 놈 잡았다.
빨리 가서 같이 따자.
아크스타 투척. 이동 중 발각됐다.
아크스타 던진다.
기습이다. 다른 주제가 있다.
아우.
파편 수류탄 투.
적팀을 다 해치웠다. 마음에 들어. 장전 중.
사격 중이다. 장전 중.
한, 아이고.
장전 중.
뭐야, 챔피언이었어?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챔피언을 처치했다. 쓰레기 더미.
하드웨어를 재부팅하겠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폭친 친구가 뭐야, 왜 이래 싸워?
45초 남았다. 링이 곧 축소돼.
증폭 엄폐물 배치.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연막을 발포한다.
실드 충전 중.
링이 닫힌다.
아이, 어시를 못 먹었네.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이렇게 한입 채웠다.
이 새끼 또 다음 목표한테 처리하러 간다.
저쪽에 나 핑 찍혔다.
나도 올라가는 중. 이 새끼 또 미친듯이 달려가거든.
증폭 엄폐물 배치.
따라가야지.
저기다. 여기야.
다들 손 씻고 왔지?
알아들었다.
쉴라도 만찬에 함께한대.
이놈에 따라가는 게 맞다.
10초. 바로 앞에 링이야. 사격 중. 아크
장사 끝. 쉴라 데리고 갈게. 실드 충전 중이야.
사격 따라는 중.
컷!
실드 충전 중.
제 친구 실드 다 깠다.
시작됐다. 링이 움직인다.
잡았어?
아.
한 분대를 다 잡았다.
또 잡았어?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아.
자비 따윈 없어.
레벨 4.
잠깐.
다 잡고 댕기네.
치료 중이다.
그냥 미친 전투광이거든, 이놈. 자기장 온다?
어이, 잠깐만.
케어 패키지가 온다. 후방 조심하고 잘 챙겨보자.
그럴 생각 안 했네. 존나 아픈데? 나 왜 이리 아파?
아니다, 아니다. 충분히 갈 수 있다. 이제 총만 안 맞으면 되거든, 나가서.
히트 쉴드 배치.
오케이.
잠깐.
야, 엄폐물까지 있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치료 중. 잠시만. 이쪽으로 가보자.
이 친구 앞장 세워서 따라가야지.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야, 이런 삽고인물 오랜만에 만나본다.
응.
근데 쉴드가 별로 없네.
적이다.
몇 개 있냐?
큰 거 두 개밖에 없어.
알아들었다.
나 큰 거 3개밖에 없다.
사격 중. 장전 발각된 공격받고 있어.
뭐, 뭐야? 무슨 일이야?
분재시켜주마. 장전 중.
오케이, 한 명 컷!
어이, 하나 잡았다.
뭔데 어디서 싸운대?
저 끝에.
어이, 저기다.
장전.
아크스타 투척.
확킬 수 있네.
처치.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적 발견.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실드 충전 중.
안녕, 쉴라. 저 녀석들은 너 같은 여자는 본 적 없을 거야.
하나 다운.
적을 잡았다.
확인.
되어 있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장전 중.
확킬하시고.
처치 확인.
이쪽이다.
하하, 이거 먹어라.
아이, 나도 어시 좀 하고 싶어요. 내가 가서 때려야 돼.
장전 중.
소리 들고 갈게, 친구들.
한 대 때렸고, 일단.
내 쪽에 사운드 나는데 큰일 났다.
혼자.
이쪽 바로 간다.
놈이 마지막 팀원이었어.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실드 충전 중.
안 돼.
오이씨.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힐해, 힐해. 난 저 새끼랑 따라가서 좀 쳐 때려볼게.
사격당하는 중. 발각된다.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장난의 전투를 즐겨.
저격으로 잡았어, 이번엔. 와, 미쳤다.
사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혼자 몇 킬 했노, 진짜.
썩었다.
아, 17kill 3700 미쳤다.
17kill? 3700댐. 와. 진짜 다른 게임 하시네.
혼자 무싹 찍고 있네.